어, 어, 어. 자, 두 대 때리면 이 친구 죽어요. 와, 역시 계산법. 자, 이게 무슨 계산법이냐면은 Frog is very best 라는 계산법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은 개구리는 최고다. 뚝배기! 오케이, 후후! 이게 돼 있어요. 오케이, 자, 뚝배기를 한번 깨주고요. 이거 그냥 뚝배기 하면 바로 끝나는데. 후, 데어데빌. 오케이. 어, 뭔가 뭔가 파라오 하면은 되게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맵에서.
돈에 너무 재미있잖어 하하하하. 하루에 삼천 원씩 가즈아. 히익 내 돈이 사라지는 소리가.
에헤, 에헤, 에, 돈이 사라진다. <laughs> 아, 고마워요. 후원 감사합니다. 이가 또 고자 한 부분이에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Clean up, clean up, clean up. 설마 이걸? 이걸? This girl? 이걸? 진짜? 그녀? 오케이, 이거? 이거 clean up 하면 완전 이거, 이거 이득이거든요? 바지 먹고 불도저, 불도저, 불, 불. 오오오, 오! 어, 뭐야, <laughs> 여기도 사람 있었네. 어, 미안, 이 존재감이 너무 없어가지고 방금 알았다, 야. 자, 마지막 그거죠? 오케이. 자, 마지막. 어, 잠시만. 화염정 없어? 화염정 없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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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잠시만. 이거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어, 여러분들 저를 믿어요. 여러분들 저를 믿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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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우, 정말, 아우, 정말. 다음 판 가보도록 합시다. 스골님 신기방기뿡. 어허, 역시 저희 시청자분이셔. 저희 드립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요. 아, 신기방기라뇨. 방귀죠. 귀. 귀 할 때 귀. 좀 가르쳐야겠네, 시청자분들. 어, 잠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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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뭐야, 답이 나갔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잠시만. 뭐야, 저, 저거 뭐지? 나도 해볼까? 오! 해보면 안 돼. 저런 건 보고 배우면 안 돼, 여러분들. 보고 배우지 마세요. 한가? 아, 솔직히 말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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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 잘못 설치했어. 아, 불편. 아, 진짜. 아, 이거 하나 차이가 심한데. 거의 심하다, 일종의 하늘에다 공 싸는 건데. 진... 오케이. 십팔. 십팔 가면은 진짜, 어, 정말 좋은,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 나올 거예요. 갑시다. 오케이. 어, 뭐야, 잠시만, 잠시만. Sharpness 투의 넉백이라고? 오, 오!